가정적인 불화, 삼재 끝에 가정적인 불화가 일어날 수 있겠다. 그래서 이걸 서로 배려를 하지 못하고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이혼이란 안 좋은 결과를 또 낳을 수도 있으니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2021년 우리 하반기 이번에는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. 이번에도 나이대 4개 준비했고요. 첫 번째 나이대부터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25세 정축생분들입니다.
빨리 취업을 하신 분들은 사회 초년생들이 있을 거예요.
예, 예.
근데 사람들과의 마찰 속에서 시비 구설이 뜨기 때문에 내 자신이 괴로워. 지금 나가는 또 삼재이다 보니까 삼재가 많이 또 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
예.
초년생들한테는 정말 힘든 심적인 고통의 시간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주변 사람들과 잘 풀어서, 오해는 풀어야 되고 서운함도 풀어야 되잖아요.
그쵸.
그걸 마음에 쌓아놓고 있으면 앙금이 남아있으니 우리 젊은 친구들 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또 새로운 도전을 시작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
네.
그래도 나쁜 것만 들어와 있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
예.
여기서 내 자리가 또 들어오는 운세가 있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면 내 것은 내가 찾아야 내 것이 되는 거겠죠.
그쵸.
남한테 뺏기고 나서 울지 말고 빨리빨리 도전을 해서 하반기에는 내 자리를 굳건하게 주변 사람들과 같이 같이 도모를 해서 꽃밭도 예쁘게 가꾸시길 바랍니다.
<laughs> 네. 자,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. 37 을축생분들입니다.
을축생 37세 분들이에요. 나가는 삼재에 또 성주까지 겹쳐있는 37세 을축생 분들이라 성주가 자리를 제대로 잡지 못하면 가정에 우환이 생기고 질병이 생기고 사고가 생긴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그러면 이 분들은 요즘 젊은 분들은 성주에 관해서 잘 모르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.
네.
직장에서 내 자리매김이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, 하반기에. 그래도 꾸준히 잘 해오셨던 분들은 그거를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혼이란 걸 또 하실 수도 있고, 삼재 때 무슨 결혼이냐 하지만 삼재 때 또 결혼하셔서 잘 사는 분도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니 나의 평생의 반려자를 하반기 운에서, 그런다고 꼭 올해 결혼하시라는 건 아니에요.
운이 들어왔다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두 눈 크게 뜨고 내 주변을 좀 잘 살펴서 새로운 짝을 만나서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.
네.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. 49 계축생분들입니다.
이분들은 나가는 또 삼재에 아홉수가 같이 겹쳐 있어요.
아이고.
우리나라 사람들이 아홉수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인식이 너무 강하죠.
네네.
근데 또 다 같이 아홉수를 안 좋게 타는 것만도 아닌데 49세 분들의 이 해당되는 게 가정적인 불화.
아.
삼재 끝에 가정적인 불화가 일어날 수 있겠다. 그래서 이걸 서로 배려를 하지 못하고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이혼이란 안 좋은 결과를 또 낳을 수도 있으니 서로 잠시 잠깐 상대방의 입장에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지혜로움도 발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좋은 것은 하반기 동짓달 이렇게 지나서부터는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은 생길 수 있는 운이에요.
오.
지금까지 힘드셨던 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금전 재물로다가 운대가 들어오고 있으니 조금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61세 신축생 분들입니다.
내 나가는 삼재에 몸으로 치고드는 수전이 많으니 내 몸에 큰 병이 발병을 하면 요즘엔 다 암이겠죠.
아.
크고 작은 질병이 발병을 할 수가 있고 또 상가집에 조문을 잘못 가서 상문이 들어서 이유 없이 아플 수 있는 그런 운대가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마무리 올 나가는 삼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. 올해 신축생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내 몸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.
네. 자, 이 띠운세라는 거는 정확한 사주를 보려면은 자기 몇 날 몇 시 태어났는지 그 시까지 좀 알아야 되니까 이건 전체적인 흐름이니까 크게 오해 없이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네, 네.
네. 자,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